자간 정리는 Alt 키를 누르시고 Left 키, Right 키 누르시면 되겠어요. 네. 이렇게 해서 자간 정리를 대략적으로 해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. 이렇게 만들어 놓고, 근데 조금 더 두꺼운 서체가 좋을 것 같아. 예, 여기서 두꺼운 서체를 찾아볼게요. 예, 뭐 서체가 많지 않아서, 일단은 이런 서체들을 이렇게 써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서체를 바꾸다 보니까 자간이 너무 붙었어요. 다시 자간 정리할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자간을 정리를 해주시는데 검정색 너무 투박한 것 같아요. 제가 흰색으로 바꿔놓고 레이어에서 레이어 스타일에서 그림자를 한번 주도록 할게요. 그림자도 좀 주고 그 다음에 테두리, 스트로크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테두리도 배경색하고 비슷하면서 조금 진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림자도 조금 거리를 조금 주어서 이렇게 그림자 효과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포토샵이라는 걸 갖다가 강조하기 위해서 포토샵만 블럭을 잡아서 뭐 다른 색깔을 갖다가 넣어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나름대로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포토샵이 굉장히 띄게 되죠. 예. 그 다음에 다른 글자들은 조금 작아도 돼요. 이렇게 해서 48이 아니라 뭐 42 또는 38 뭐 이런 식으로 좀 작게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네, 얘도 크기를 갖다가 이렇게 해주시면은 재밌는 그런 서체 디자인이 될 듯 싶어요. 적당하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, 그 다음에요. 여기에 지금 모델이 뭐 들고 있죠. 예, 동그란 원. 예, 그냥 들고 있으면 안 되겠죠. 여기다가 뭔가 글자를 써줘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예, 글자를 써줘야 되는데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? 항상 카피가 고민인 것 같기는 해요. 예, 카피를 갖다가 서비스하는 내용 갖다 적으면 될 것 같아요. 한 500개 강좌, 1000여 개 이미지 소스 한번 적어볼게요.
네, 이렇게 글자를 쓰고 블록을 잡아서 폰트 잡아주고 글자 크기 줄여주고 자간과 행간 조절할게요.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로 해서 위에다가 놓아주는데요. 아, 얘네가 좀 크네요. 그죠? 예, 더 줄여야 될 것 같아. 예, 블럭을 잡아서 더 줄이고, 이렇게 만들어서 글자 크기, 네, 해가지고, 네. 그 다음에 자간 정리도 조금 할게요. 네, 나름대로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, 아, 500개 강좌를 갖다가 서비스하고 1000여 개의 이미지도 정회원님은 누구나 다 사용 가능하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버튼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버튼들, 뭐 도메인 주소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양한 서비스 내역들을 갖다가 더 세부적으로 넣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디자인했던 걸 갖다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그동안 했던 것 중에서 하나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? 네. 아무거나 하나 한번 열어볼게요. 그냥. 아, 요거네. 예. 요런 것도 괜찮다. 예, 보면은, 네. 요런 형태들. 예, 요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요런 거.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가져와야지. 요것도 가져다 놓고, 그 다음에 모델 이미지도, 예, 가져와 놓고, 예, 요렇게 놓고, 네. 그래서 모델을 갖다가, 예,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놓아주고, 조금 이제 모양이 좀 바뀌어 가기는 하네요. 네.
예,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, 그 다음에 포토샵 어디까지 해봤니? 얘는 조금 내려서 여기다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얘를 가운데 정렬로 바꾸고, 예, 하트 안에다가 이렇게 놓고 자간을 붙일게요. 네, 이렇게 해놓고 나름대로 자리 잡아놓고, 그 다음에 요거 500개 강좌, 1000여 개 이미지, 요거는 조금 더 정리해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는 개수가 500개 이상 올라가 있는데요. 앞으로 계속 올라가고 1000개까지 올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해놓고, 네, 100만원 상당의 무료 이미지 제공 이렇게 해놓고 글자도 좀 작게, 네. 뭐 이미지 제공하는 거는 요거는 부가적인 거니까 예, 좀 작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해놓고 네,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예, 포토샵 동영상은 잘 보일 수 있도록 예, 제가 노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네, 요렇게 나름대로 이제 거의 다 이제 작업이 끝나가네요. 대략적으로. 그 다음에 예, 이제 얘는 어디다 넣어도 좋으려나? 예, 얘는 일단은 보류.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예, 이렇게 한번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도메인 주소, 예, 도메인 주소를 갖다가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도메인 주소를 쓰는데 영어로 따따따 점 a p i n k 점 n e 점 k r 네, 이렇게 쓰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갖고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. 글자나 도형이나 이런 것들을 기울이는 거는 컨트롤 T, Transform 또는 편집에서 자유변형 선택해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네, 잘 기울여 주시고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그림자 한번 줘볼까요? 네, 레이어에서 레이어 스타일에서 그림자 drop shadow 기본으로 주시면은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을 갖다가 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대략적으로 예, 이렇게 광고 형태를 갖다가 만들어 봤어요. 그리고 네, 파일에서 예, 저장 해주시고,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예, 그러니까 한 화면에 너무 많은 걸 갖다가 보여줄 필요는 없어요. 간단하게 포토샵 어디까지 해봤니? 600여 개의 포토샵 동영상을 갖다가 서비스해줘. 그 다음에 100만원 상당의 무료 이미지도 제공해줘. 아, 이런데 어디야? 예, 그러면은 따따따.apink.ne.kr로 들어가면 돼. 간단하게 예, 포인트만 따따 집어와서 더 자세한 내용을 사이트에 와서 예, 자세한 내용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해 주는 게 좋아요. 물론 이제 좀 더 간단하게 더 세부적으로 넣어줄 수 있으면 더 좋긴 하지만요. 너무 한 화면에 꽉 채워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다 됐으면은 얘를 갖다가 파일에서 Save As로 JPG로도 저장을 해주도록 할게요. JPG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저장. 아이고, 이단에 똑같은 게 그러면은 이름을 바꿔서 저장. 이미지 옵션에서 품질은 가장 좋은 품질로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네, 광고가 완성이 됐네요. 네, 여러분들 광고하는 데 있어서 이런 모델 이미지 많이 필요하시죠? 저희 에이핑크 포토샵 정회원이 되시면요, 이런 다양한 모델 이미지도 마음껏 사용이 가능하답니다.